뭐 이제 어, 컨텐츠로 지금 이제 에이아이 이런 툴들이 그 많이 나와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할 때 일단 계정은 좀 많아야 되는데, 제가 이제 어, 캔바 같은 경우로 채널을 어떻게 이제 쉽게 채널명을 만드는지 어, 그 부분은 이제 안내를 해드렸고, 근데 이제 그 채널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려면 이메일을 또 뭐 열 개든 스무 개든 오십 개든 막 만들어 놔야 되는데 어, 간단한 방법이 있더라고요. 평소 내가 쓰는 그런 이메일 계정이나 이런 거를 어, 이런 에이아이 뭐 챗 지티피라든지 뭐 딥시크라든지 기타 뭐 생성형 에이아이에 내 메일을 딱 던져주고 이와 유사한 어, 이메일 계정을 오십 개 알려줘라고 딱, 어, 프롬프트를 던져 놓으면은 오십 개가 뚜루루룩 만들어져요. 그럼 그거를 복사를 한 다음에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그걸 옮겨 놓은 다음에 개설을 해놓으면 옆에 시트에, 어, 시트 칸에, 어, 개설됨, 또 채널 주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쭉 내려가면은 이제 좋고, 근데 이제 어떤 이미지를 바꾸거나 유튜브나 이런 것들은 어, 번호 하나당 이제 인증을 받긴 받아야 되는데, 그럴 때는 뭐 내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공기계 태블릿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내가 기종을 바꿨는데 예전 기종이 있다든지 이러면은 알뜰폰 그냥 개통만 할 수 있는 뭐 천 원대나 이천 원대나 이런 요금제를 신청한 다음에 개통만 해서 번호 인증만 받고 또 그걸 바꾸고 바꾸고 하면 계정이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내용을 어, 전달해드리고, 어쨌든 근데 내가 어, 하고자 하는 채널을 유튜브에 한번 검색해 보는 거예요. 로고와 함께. 그럼 이제 로고에서 어, 단어 한두 마디만 바꾸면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채널을 쉽게 만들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내가 이제 원고를 만들었다. 근데 이제 그 원고에 대한 제목은 어, 뭐 딥시크라든지 챗지티피에 이런 식으로 이제 요청을 하면 돼요. 어, 이 원고에 대한 이 프롬프트에 대한 어, 후킹 제목 세 가지 알려줘, 이런 식으로 하면 에이아이가 또 제목을 어, 후킹이 들어간 제목을 한 세 개, 뭐 다섯 개를 요청하면 다섯 개를 요청해 주는데, 그런 식으로 제목도 굉장히 어, 쉽게 뽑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은 어, 앞으로는 뭔가 학습하고 그거를 어, 생산해내는 게 이런 챗 지티피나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 툴을 어, 이용해야 돼, 어, 해야지만이 어, 굉장히 많은 것들을 뽑아낼 수가 있다. 뽑아내면 어떻게 된다? 온라인에서 수익화가 된다. 어, 그걸 아셨으면 하고요. 어쨌든 어, 그런 것들을 제 첫 번째는 캔바에서 그냥 어, 쉽게, 그러니까 그 어떤 주제를 딱 보고 어, 삼 초 만에 그냥 채널명을 짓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어, 한 어, 어떤 내가 카테고리나 거기에 이제 어, 색상이라든지 딱 여러분들이 이제 어, 선택하고 그걸 이제 유튜브에서 한번 검색해 보시는 거예요. 그 채널명이 없으면 바로 그냥 그 채널로 고 하시면 돼요. 만들어서 어, 작성하고. 어쨌든 지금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혼자서 기획을 하고 몇 개의 채널도 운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쨌든 어, 이 관련된 거는 뭐 전자책이 됐던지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배우실 분들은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배워도 보시고, 어쨌든 이거를 좀 이용하다 보면은 어, 여러분들만의 어, 다른 뭐 전자책이라든지 어떤 강의라든지 이런 걸 듣더라도 여러분들만의 어, 프로세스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럼 그거를 계속 체계화 시켜서 어, 어떤 그 루틴대로 계속 그런 컨텐츠를 생산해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지금 스터디언에 올라온 영상도 굉장히 좋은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이 성, 생성형 에이아이를 가지고 어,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스레드에 어떤 내 생각 하나, 단어 키워드를 하나 올렸다. 그럼 그 키워드가 어, 생성형 에이아이에 그 키워드를 집어넣고 뭐 프롬프트나 원고나 어, 어, 또 그런 키워드를 유튜브나 이런 데 검색하다 보면 어, 다양한 컨텐츠들과 이렇게 조화가 되는 거예요. 그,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원고도 만들어지고, 근데 그 원고에 원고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원고가 영상물로 되고, 영상물에 또 어떤 제품이나 상품이나 마케팅이나 뭐든지 다 갖다 붙일 수가 있고, 그것들이 이제 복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것들을 지금 흥미롭게 저도 이제 공부하고 이러는데, 계속 제가 배워가고 제가 응용하고 그런 것들을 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